안녕하십니까, 농기계티비 이프로입니다. 어, 이번에 소개해드릴 영상은 지금 체인톱 시즌을 맞이해 가지고 케이엠씨 이공오공 충전톱을 소개시켜 드리는데, 어, 그냥 일반 앞전에 소개시켜 드렸던 케이엠씨 이공오공에서 가격을 거품을 빼고 좀 저렴한 구성으로 가성비가 좋은 세트에다가 사은품까지 넣어 가지고 제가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음, 이 충전톱과 엔진톱과의 비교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면서 어, 성능이 어느 정도 되는지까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구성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보시면은 원래는 오 암페어 배터리 두 개에 디씨 충전기 한 개, 본체 이렇게 해가지고 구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어, 그래가지고 시중에 가격이 한 삼십이만 원대에서 왔다 갔다 했었습니다. 근데 지금 특판으로 나온 게 여기에다가 배터리 충전기가 두 개입니다. 어, 엠지티 충전기라서 디씨 충전기, 노란 단자 마키다 타입의 충전기까지 전부 다 되는 충전기가 두 개입니다. 이만 육천 원에서 삼만 원 정도 할 겁니다. 그리고 엠지티 사 암페어 배터리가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 어, 배터리 한 개당 사만 원대 정도에 판매되고 있는 제품이고요. 이게 두 개입니다. 거기에다가 제가 여기 지금 케이에스 공오 제품이 서비스로 요 사은품으로 드리려고 하는데, 자, 케이에스 공오 사 인치 톱입니다. 사 인치 충전 톱인데 요걸로 장가지 치시고 요거로 이제 굵은 거 치시고, 굵은 거 하면서 이것도 사고 싶은데 비용이 굉장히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특별히 서비스로 어, 구독자분들께 요 서비스로 해가지고 요거랑 요거랑 다 포함해서 지금 이십삼만 구천 원으로 측정을 해놨습니다. 완전 노마진, 마진 포기하고 이십삼만 구천 원에 요렇게 해놨습니다. 한번 보시고 이번에 생각이 있으셨던 분들은 요게 어, 굉장히 기회라고 생각하니까 요거 한번 생각해 보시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십팔 볼트 두 개 꽂아서 삼십육 볼트의 힘을 냅니다. 시중에서 대략적으로 어, 사십 볼트 충전 톱으로 불리는 톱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체인 윤활유를 넣어줍니다. 윤활유는 보통 사 사이클을 넣는데 없을 때는 이 사이클을 넣어도 조금 더 묵지만 그래도 넣어도 됩니다. 자, 이렇게 적당히 넣어주시고, 자, 장력이 벗어나거나 하면 그때 살짝만 덮개를 살짝만 풀고 얘로 쪼아 주시면 됩니다. 앞으로 쭉 쪼아 주시면 자, 쪼아졌죠? 그 다음에 덮개를 다시 꽉 잠가 줍니다. 이탈이 안 되게끔. 자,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이게 어, 엠지티 배터리도 어느 정도 잘 받쳐주기 때문에 어, 힘이 좋아요. 배터리가 좀 약한 애들은 이 이공오공 이렇게 배터리 두 개 타입에는 넣으면은 서는 현상이 굉장히 심하게 나옵니다. 근데 지금 몇 번 자르는데 어, 서는 것도 없이 잘 잘리죠. 충전톱과 엔진톱에 지금 시동을 걸어 가지고 바로 보여드릴게요. 그러면은 어, 여기에서 이루어지는 장점 단점이 보이실 겁니다. 뭐 매연이 난다, 충전톱은 좀 더 약하다, 이런 거 한번 비교해서 한번 보십시오. 지금 엔진톱은 십팔 인치 오십이 씨씨짜리 가장 큰 배기량의 엔진톱이고, 그리고 이거는 사십 볼트, 삼십육 볼트용 충전톱입니다. 자, 시작. 물론 엔진톱으로, 어, 저 오십이 씨씨급의 엔진톱은 눌리면서 팍 자르면은 바로 잘려버려요. 하지만 충전톱은 그냥 갖다 대고 있으면서 살살 지그시 눌리고 있으면 멈춤 없이 잘 잘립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이렇게 지그시하게 그냥 조용하게 자를 수가 있습니다. 방금 나무를 한 세 번 정도 이렇게 커팅을 해봤습니다. 오십이 씨씨 십팔 인치의 어, 배기량이 굉장히 큰 엔진톱이고, 이거는 십육 인치고 삼십육 볼트 충전톱입니다. 비교해 봤는데 아시다시피 어, 느껴지셨는지 모르겠지만 소리, 그 다음에 매연, 간편함 이런 거에서 충전톱이 굉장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물론 엔진톱만의 감성도 있고 파워라는 게 있지만 어, 간단하게 이렇게 뭐 가정에서 가끔씩 쓰고 하기에는 충전톱 충분히 매력이 있습니다. 오늘 제가 구성해드린 한정 특판으로 해서 만약에 이거를 구입하시면은 어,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실 거예요. 아마 알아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가격에 좋은 톱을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배터리 쓰실 때는 마키다 타입은 당연히 다 들어가고요. 마키다 정품도 다 들어가고 디월트나 밀워키, 보쉬 이런 거는 젠더를 꽂으시면 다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그럴 때는 베어툴에다가 젠더만 구입하셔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농기계티비 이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